안녕하십니까. 브릿지 전문가와 알렉스가 함께 진행하는 펀펀브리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국내 최고의 브릿지 전문가이신 최정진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은 어, 과연 브릿지란 무엇인가, 어, 이 브릿지의 핵심 요소들과 구성, 그리고 브릿지를 어, 어떻게 게임하는지 그런 것들을 최정진 선생님과 함께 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릿지 입문. 자, 브릿지는 전략과 파트너십의 카드 게임입니다. 자, 우선 브릿지는 이 노스와 사우스, 그리고 이스트와 웨스트, 이렇게 이 인이 한 팀을 이뤄서 어, 대결을 펼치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어, 이 팀은 트럼프 카드를 사용을 합니다. 이 트럼프 카드는 총 오십이 장이고요. 네 명이 있기 때문에 각 플레이어들한테 열세 장의 카드, 카드를 나눠줍니다. 그리고 이러한 플레이어는 테이블에서 나침반 방향으로 이제 게임을 플레이를 하는데요. 이 브릿지에서 사용하는 이 트럼프 카드의 문양은 총 네 문양이 있습니다. 이렇게 스페이드, 그 다음에 하트, 다이아몬드, 클럽이 있는데요. 어, 선생님 혹시 이 스페이드와 하트, 다이아몬드, 클럽이 어떠한 상징하는 의미를 좀 알고 계십니까?
아, 네. 그 전통적으로 이제 스페이드는 귀족을 상징하고, 그 하트는 성직자, 그리고 다이아몬드는 상인, 클럽은 농민을 상징하고 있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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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이 게임에서도 어떠한 문양에 대한 그 레벨이 있습니까?
그 브릿지에서는 스페이드와 하트를 메이저라고 이제 부르고, 다이아몬드와 클럽을 마이너 수트라고 이제 이런 식으로 부릅니다.
네. 네. 아, 네. 네.
네,
그러면, 어, 야구에서도 메이저 리그가 있고 마이너 리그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제 추측에 의해 제가 예상한 건데 메이저로 어, 승리를 했을 경우에는 왠지 점수가 더 많을 것 같은데요.
네. 네, 한 명씩 예, 카드를 내서 그중에 이제 이기고, 이긴 사람이 있고 뭐 지는 사람이 있을 텐데 그렇게 하나씩 내는 거를 트릭이라고 하는데 그 스페이드를 트럼프로 했을 때 이제 이런 부분은 이제 나중에 설명드릴 건데요.
네. 네. 네네. 네.
스페이드나 하트를 트럼프로 했을 메이저 수트를 그 트럼프로 했을 때는 트릭당 삼십 점씩, 네, 그리고 이제 마이너 수트는 이십 점씩 그렇게 이제 예, scoring 시스템을 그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게 예, 네, 특징이죠.
네. 아, 삼십 점. 네. 네. 그러면 만약에 이제 뭐 스페이드로 내가 처음에 계약했던 것보다 뭐 한 번이나 두 번을 더 이기면 그 정도의 더 보너스 점수를 받겠네요.
트릭 점수죠. 네.
네, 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 방금 얘기하신 그 트릭에 대해서 한번 어, 최정진 선생님한테 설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음, 네. 네. 그 브릿지는 일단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누군가 이제 선이 예, 돼서 그 사람이 낸 무늬를 무늬가 있으면은 따라서 내야 되는 게 이제 기본 규칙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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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니까 같은 무늬를 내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리고 네, 네. 그게 있는데도 이제 내지 않으면은 revoke라고 그래서 이제 나중에 예, 그게 이제 발견이 되면은 네, 페널티가 있죠.
네. 반칙이, 반칙이죠. 네. 이 브릿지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그러한 어떠한 반칙을 했을 경우에는 어, 페널티가 매겨지는군요.
네, 네.
네. 그럼, 네.
그래서 네, 그 총 열세 트릭이 있게 되는 거죠.
아, 총 열세 번의 트릭을 돌아서 이제 승부가 결정이 되는군요.
네, 네, 그, 네, 열세 트릭 중에 몇 트릭을 가져오느냐.
네.
이기면은 이렇게 이제 세- 예, 세워서, 네, 졌으면은 눕혀서, 네,
아, 네. 아, 카드를 세로로 이렇게 자기가 바라보는 방향에서 세우, 이기면 세워놓고, 그 다음에 가로로 놓는 경우는 내가 졌을 때.
네, 네.
네.
저기 한번 그림을 한번 볼까요?
네.
테이블에.
네.
하트가 이렇게 이제 하트 오가 나오, 나오고, 네, 하트 팔, 그리고 하트 이, 퀸.
네. 네. 네.
여기서는 이제 퀸이 제일 높으니까 그 마주보고 있는 하트 팔을 들고 있는 같은 편, 같은 편은 이제 세워서 놓고, 네, 지금 예, 이스트 웨스트 하트 오와 하트 이를 낸 두 페어는 눕혀서, 네, 눕혀서, 네,
네. 네. 노스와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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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졌기 때문에 이제 네. 그렇게 이제 어 이기고 지고를 네, 카드를 세로와 가로로 이렇게 어
네, 네. 지금 보면은 이제 첫 번째 트릭은 이기고, 두 번째는 지고, 세 번째, 네 번째는 이기고, 다섯 번째는 지고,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진행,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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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총 세 번을 이기고 두 번을 진 어떤 의미가 되겠네요.
네,
네. 자, 그러면 같은 문양을 항상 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요거는 이제 카드 플레이를 하다 보면 어, 네, 없게 됐을 때 내가 이제 그 같은 문양의 카드가 내야 되는 문양의 카드가 없을 경우에 이제 버리는 카드를 discard라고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없을 때도 있죠. 네, 네,
그, 이 discard도 그냥 내 멋대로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뭔가 전략적인 어떤 시그널이나 이런 것도 나중에는
네, 나중에는 이제 그 버리는 카드의 뭐 숫자가 높냐 낮냐 뭐 이런 걸로 해서 그 신호를 주는 그 신호 체계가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어떠한 모스 보호처럼 그 대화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카드로서 이렇게
네, 그렇죠. 파트너한테 뭐 얼굴을 찡그려, 찡그리거나 뭐 <laughs> 머리를 만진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네, 반칙이죠.
음, <laughs> 그런 거 반칙 아닙니까?
네.
아, 네. 아, 제가 음,
그러기, 네, 그래서 이제 이 카드의 높낮이 이런 걸로 이제 예, 신호를 주고받죠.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어떠한 토너먼트를 이렇게 나가다 보면 이제 그 눈짓과 네, 어떤 그런 바디 모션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어떤 파트너십도 본 적이 있는데요.
네. 네.
그런 경우에는 비매너 게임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오로지 카드로만.
스포츠맨십에 어긋나는 행위죠.
네, 네.
네.
이렇게 돼서 어,
그리고 여기 그림하고 이게 좀 잘못됐네요.
아,
다이아몬드 에이스가 나왔고 여기 예, 설명은 discard 예시로 설명은 스페이드 에이스를 리드했다고 나왔는데 이 부분이 좀 오, 오, 이제 서로 바뀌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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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 부분은 좀 그, 네,
네, 설명하고 그림하고 조금 맞지가 않습니다.
네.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네.
<laughs> 아, 그리고 이 브릿지는 그냥 단순히 어떤 카드 플레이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입찰과 플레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요.
네. 네.
좀 간단히 설명 좀 해주시죠.
네. 비딩 단계는 뭐 이제 경매, 경매를 통해서 그, 어, 몇 개를 가져오겠다, 몇 트릭을 가져오겠다, 이런 이제 경매를 서로 해서 그 어느 쪽인가 이제 그 입찰을 이제 따낸, 예, 것을 이제 계약이라고, contract, 말 그대로 contract bridge가 아, 여기에서 이제 유래된 거죠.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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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그러면 이제 기본으로 이제 여섯 트릭을 기본으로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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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 이게 열셋이니까 반, 반을 나누면은 뭐 여섯, 여섯에다가 어느 한쪽이 한 트릭을 더 가져가겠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이제 내가 일곱 번을 이기겠다.
네.
이러면 뭐 one 레벨, 그리고 여덟 번을 이기겠다 하면은 이제 two 레벨로 계약을 하는 그런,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트럼프를 뭐 정할 수도 있고, 트럼프가 없이 할 수도 있고, 네, 네,
아, 트럼프와 노트럼프 게임으로도 할 수 있고요. 네. 그 트럼프와 노트럼프 게임을 정하는 방법은 어, 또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네, 그 부분이 약간 예, 네, 복잡합니다.
네, 좀 더 자세한 설명이 들어, 네, 가야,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어, 미니 브릿지란 이렇게 했는데 간단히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그 미니 브릿지는 그 일단은 정식 브릿지에서 이, 예, 그 입찰, 네, 비딩 단계가 좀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아, 네.
간략하게 이제 서로 점수를 돌아가면서 이야기를 해주고, 네, 점수 많은 쪽에서 이제 그 플레이를 하고 점수 적은 쪽은 디펜스를 하는 그런 식으로 이제 간략화된 그 브릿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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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은 어, 최정진 선생님과 함께 브릿지란 무엇인지 간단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어, 깊숙이 들어가서 여러분들한테 어, 브릿지란 어떤 것인지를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네.